귀여운 애착인형 꿀조합 영상을 소개합니다. 밍글러, 젤리캣, 이케아 등 다양한 5가지 인형들을 자세히 리뷰합니다. 아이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밍글러 애니멀 컵스 래브라도 애착인형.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촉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아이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기분 좋게. 4위입니다. 밀리언달러베이비 쿨쿨토 토끼 인형은 부드러운 촉감으로 아기의 편안한 잠자리를 책임져요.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오가닉 소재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이케아 대형 강아지 인형과 튼튼한 후크 세트. 아이에게 포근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 26,000원의 아이의 행복을 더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프레이르 곰인형이 당신의 곁을 찾아갑니다. 부드러운 다크 브라운 컬러의 곰인형이 따뜻한 포근함을 선사하며 8,000원에 당신의 행복을 채워줄 거예요. 애착 인형으로 편안한 밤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젤리캣 바쉬풀 판다 애착 인형이 당신의 곁을 따뜻하게 채워줄 거예요. 부드러운 촉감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에게 포근한 안정을 선사합니다.